안녕하세요, GameT입니다. 리니지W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되었네요. 네, 캐릭터는 군주를 키우고 있습니다. 현재 제 게임 랭킹은 십삼 위고요. 제 혈맹 랭킹은 칠 위입니다. 현재 레벨은 사십이 레벨, 방어력은 팔십오 방입니다. 무기는 팔 메일 브레이크를 러쉬로 날려먹어서 육 일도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정기점검 이후 새로운 패키지가 나와서 구매해보려고 합니다. 패키지 이름은 세린의 용기보급 패키지. 구성품은 뽑기권, 용기물약, 전투강화 주문서, 무기마법 주문서, 갑옷마법 주문서입니다. 네, 설명은 대충 넘어가고요. 바로 구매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박스를 개봉하고요. 어, 너무 무겁네요. 용기물약이랑 전투강화 주문서는 창고에 맡겨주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뽑아보겠습니다. 뽑기 영상은 이제 지겨우니 사 배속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빨간 장판이 떴네요. 과연 금리 웃음을 보여줄까요? 평경장 네가 죽였냐? 아, 이놈이 아니네요. 일단 뽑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타랭이 한 개 나오고 다 녹차 흰딱이네요. 이제 빠르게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합성도 마찬가지로 지겨우니 사 배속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뽑기와 합성에서도 별 소득은 없네요. 이제 강화 주문서로 무기 방어구를 강화해 보겠습니다. 네, 도전할 아이템은 플러스 칠 일 번도, 플러스 오 강철면갑, 플러스 칠 요정족 방패입니다. 이 세 개만 뜬다면 네, 어느 정도 스펙업이 가능하겠네요. 우선 일 번도 세 개를 구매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철면갑 다섯 개를 구매하고요. 우선 강철면갑부터 사까지 빠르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일본도를 육까지 만들어줍니다. 우선 투구부터 강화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오 투구는 완성하였네요. 이제 무기를 강화해 보겠습니다. 네, 칠 일본도가 성공했네요. 네, 다음은 요정적 방패 총 여섯 개를 구매하고요. 착용하고 있는 것까지 합쳐서 칠 회 도전이 가능합니다. 육까지 빠르게 강화를 해주고요. 이제 칠이 뜰 때까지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칠이 뜬다면 강화를 멈추고 거래소에 나머지를 팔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지? 아니, 도대체 확률이 얼마지? 와, 이게 말이 되나요? 네, 거래소에서 한 개만 더 사서 강화해 보겠습니다. 아, 망했네요. 그냥 거래소에서 육짜리 요방을 다시 구매해서 껴야겠네요. 네, 주문서는 다 가져가고 남는 게 없었습니다. 정말 확률 게임은 늘 스트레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